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자, 오늘도 간단한 사활 문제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. 같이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흑선이고, 이제 우상귀의 요 흑세점을 살리면서, 살리면 이제 백들, 돌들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죠, 모양이. 자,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일단은 제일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건 이제 막아서 보는 건데, 요거는 이제 돌들이 그냥 흙이 그대로 잡혀서 백들이, 백돌들이 이제 살아가는 모양이고요. 자, 자, 그냥 여기 넘어가는 게 있죠. 이제 무조건 이어야 되고 이런 건 안 되죠. 그래서 있고, 아, 요 석점을 떼어주고 백이 여기 살아버리면은 네, 이것도 실패죠. 자, 그 다음에 먹여치는 거? 먹여치는 거는 뭐 똑같을 것 같고, 늘어볼까요? 그리고 우리 나가서 딱 이것도 이제 절반의 성공이죠. 절반의 성공인데 뒤로 둬서 이제 패를 하는 게 있죠. 하지만 이것도 최선책은 아니라고 하네요. 최선책이 아니라 그러면은 느는 거, 넘어가는 거 해봤고 없는 것도 해봤죠. 기가 막힌 수가 이제 보이거든요, 저한테는. 자, 여기를 보면은 이제 백이, 흑이 이제 이쪽으로 두면 이제 두 집 내고 사는 모양이기 때문에 백이 여기를 둔 것 같은데 뒤로 넘어가는 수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. 이렇게 두면은 이쪽으로도 못 들어가고 백 입장에서 단수치고 이었을 때 또 못 들어가죠. 이렇게 마늘모의 절묘한 맥점이 숨어 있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형태를 확인하시고, 자, 여기 마늘, 여기 마름모 뒤로 넘어가는 수, 이 정도는 <clears throat> 실전에서 어렵지 않게 이렇게 보여야만 승률이 높아지겠죠. 아무래도 간단하게 오늘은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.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